안녕하세요. 일상성 통증을 시원하게 잡아드리는 통증 전문가 서울숲 시원통증의학과의 박정민 대표원장입니다. 벌써 날씨가 추워지고 겨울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추운 겨울철에는 움직임이 둔해지고 근육이나 관절의 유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낙상사고가 많이 발생합니다. 특히 고령자분들이라면 더욱 조심해야 할 것이 낙상사고인데요. 오늘은 겨울철 낙상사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겨울철에 낙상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원인 첫 번째로는 날씨가 춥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옷을 많이 껴입는 것인데요. 낙상을 했을 때 빠르게 반응하여서 충격을 줄여줘야 하는데 두꺼운 옷으로 인해서 몸이 둔해져서 대처하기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날씨가 추워져서 근육이나 관절의 유연성이 저하되기 때문인데요. 넘어질 때 유연성이 떨어져서 나무 막대기 넘어지듯이 퍽 하고 넘어지게 됩니다. 젊은 사람들의 경우에는 넘어질 때 손으로 짚어서 충격을 완화하는 경우도 많지만 60대 이상의 고령자분들은 그대로 넘어지면서 발목이나 팔목이 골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낙상사고는 골절이 많은데요. 보통 손목, 척추, 고관절 순으로 골절이 발생합니다. 나이에 따라서 낙상골절의 발생 부위가 달라지고 위험도 또한 달라지게 됩니다. 보통 낙상을 할 때 반사적으로 손목을 짚어서 몸을 보호하기 때문에 손목 골절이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다만 고령자의 경우에 제대로 반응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 손목 골절을 건너뛰고 척추 압박 골절이나 고관절 골절이 많습니다. 이때 고관절 골절은 고령자 사망률하고도 직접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고령자분들은 더욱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겨울철 낙상사고는 전 연령에서 발생할 수 있지만 특히 균형 감각이 떨어지고 뼈와 근력이 약해져 있는 노년층에게는 더욱 위험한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손목, 척추, 고관절 등의 골절이 잘 발생하고 이로 인해서 거동이 불편해지면서 근육량이 감소하게 되고 일상생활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또한 노인 고관절 골절로 입원 시에 일주일에 근육이 10%씩 감소하면서 욕창, 패혈증, 폐렴 등의 여러 가지 합병증들이 동반되어 사망에 이를 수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특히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낙상이 발생했다면 당황하지 말고 통증 부위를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낙상 직후에 스스로 몸을 일으키거나 움직이면 2차 부상의 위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먼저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좋은데요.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기 어렵다면 특별한 증상이 느껴지지 않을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셨다가 천천히 몸을 움직이도록 해야 합니다. 낙상 이후에 1, 2일가량 충분히 쉬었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계속 지속된다면 미세 골절 등이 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방문하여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작은 타박상만 입으셨다면 일정 기간 안정을 취하신 뒤에 물리치료나 약물치료를 받으면서 일상으로 복귀가 가능합니다. 겨울철 낙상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평소 기본 안전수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빙판길이나 눈길과 같이 길이 미끄러운 곳, 블랙 아이스가 낀 곳 등에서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항상 길을 살피고 피해 주어야 합니다. 특히 주머니에서 손을 빼고 장갑을 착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주머니에 손을 넣고 다니면 넘어질 때 대처하기가 힘들므로 장갑을 끼고 주머니에 손을 넣지 않은 것이 중요합니다. 관절과 인대는 추위에 잘 수축되고 체온이 떨어지면서 작은 충격에도 통증을 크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외출 전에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오늘은 실내 낙상사고만 언급했지만 추운 겨울 외출이 줄어들면서 미끄러운 욕실 바닥이나 문틀, 내부의 장애물 등에 대해서 실내 낙상사고 비율도 커지기 때문에 집안이라고 방심하지 마시고 이동 전에 한 번씩 주변을 살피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겨울철 낙상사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이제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 겨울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낙상사고에 더욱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골절은 발생 부위에 따라서 매우 위험한 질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하고, 앞서 말씀드린 예방 방법을 꼭 지키셔서 낙상사고가 발생하는 일이 없도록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